공공의료기관 의사 삼천오백 명 부족. 의사 한 명 없는 보건소, 보건의료원, 보건지소 오백구십사 곳. 정원 미달 공공의료기관 구십일 곳. 공공의료기관 휴진 과목 여든여덟 개. 십육 년째 휴진 등 장기휴진 과목 증가. 삼십 분 이내 응급의료기관에 도달하기 어려운 시군구 구십팔 곳. 중증 응급 분만을 위한 원정진료. 현재 공공의료기관은 우리나라 전체 의료기관의 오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한 상황. 전체 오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한 공공보건의료기관에서만 의사 약 삼천오백 명이 부족합니다. 최근에는 육억 원의 고액 연봉에도 공공의료기관에서 의사를 구하기란 하늘의 별따기가 되었죠. 의사 부족은 고스란히 환자에게 고통과 피해로 지역 소멸을 초래합니다. 수억 원에도 구하기 어려운 지역 필수 의사 부족은 눈앞의 현실입니다. 이는 이십여 년간 한 명도 못 늘리고 오히려 줄여온 의대 정원 정책의 결과입니다. 다른 그 어떤 이유로도 국민의 치료받을 권리를 막거나 늦출 명분이 되지 못합니다. 흔들림 없이 의료개혁을 완수하겠습니다.